한국 고대 명상 메멘토 모리. 메멘토 모리. 이 세상에서 가장 엄격한 수도원인 트라피스트의 수사들이 서로 사용하는 단 하나의 인사말이다. 트라피스트의 수도원은 끊임없는 노동과 기도 그리고 대침묵을 준수해야 하는 가장 준엄한 수도회로서 공식 명칭은 엄격 규율의 수도회이다. 그들에게 허락된 단 하나의 말이 바로 죽음을 잊지 말자는 짧은 인사말이다. 메멘토 모리. 죽음을 잊지 말자. 죽음을 기억하자. 죽음, 죽음, 죽음이 각 순간마다 너희들을 기다리고 있다. 너희들의 생활은 죽음 직전에서 이루어지고 있다. 제 아무리 너희들이 본인들의 미래를 위해서 혼자서 힘 기울여 노력하고 있다고 해도 유일한 것은 누구나 죽음을 피할 수 없다는 것이다. 죽음이 너희들을 기다리고 있다는 것만은 너희들도 알고 있을 것이다. 그리고 이 죽음은 너희들이 이제까지 노력을 경주하고 있는 모든 것을 파괴한다. 가수 이장희의 선배이며 8, 90년도의 베스트셀러 작가인 1945년에 태어나서 2013년 사망한 최인호의 변이다. 이장희의 인기곡 그건 너의 2절 가사를 전화를 통해서 즉석에서 지어준 일화로 유명하다. 하지만 그는 이미 저 세상의 사람이다. 일류대학을 졸업하고 엘리트 코스를 질주하며 사회의 리더로서 수려한 외모와 발랄한 언행으로 미래의 대세로 존경받지만 그 화려한 시간은 불과 잠깐이다. 권불 10년이라 했던가. 영원하지 못한 권력은 땅에 떨어지고 청춘은 시들어져 결국 노병사의 수레를 면치 못한다. 불경의 무량수경은 허무나 학습에 젖어있는 세상 사람들에 대한 안타까움으로 가득 차 있는 유명한 구절로 이루어져 있다. 신분이 높거나 낮거나 가난한 자나 부자나 남녀노소를 가릴 것 없이 모두 돈과 물질에 눈이 어두워 있다. 그러나 사실은 그것이 있거나 없거나 간에 근심 걱정은 떠날 날이 없다. 나는 그대들을 기쁘게 해주고 싶다. 세상 사람들은 하잘 것 없는 일들을 다투어 구하고 있다. 악과 괴로움으로 뒤끓고 있는 세상에서 사람들은 자신의 생활 때문에 겨우 생계를 꾸려가고 있다. 부자나 권력가가 행복해 보일 수 있지만 그들은 그것을 지키느라 불안 끝에 방황하고 번민으로 괴로워하며 무엇에 쫓기느라 조금도 마음이 편할 날이 없는 것이다. 그들은 일찍이 착한 일을 행하지 않고 도를 닦거나 덕을 쌓지 않았으므로 죽은 뒤에는 혼자 외롭게 어두운 세상으로 가게 된다. 그가 가는 세상은 선업이나 악업으로 만들어진 결과에 따라 받는 것이다.
그럼에도 이 선악에 대한 인과의 도리마저 사람들은 모르고 있다. 사람들은 어째서 세상에 지저분한 일을 버리지 못하며 몸이 건강할 때 부지런히 착한 일을 닦아 생사가 없는 깨달음의 경지에 이르려고 하지 않는단 말인가? 무엇 때문에 사람들은 길을 찾지 않는가? 도대체 이 세상에서 무엇을 바라고 있단 말인가? 도대체 어떠한 즐거움을 꿈꾸고 있단 말인가? 이와 같이 세상 사람들은 선한 일을 하면 선한 과보가 오고 악한 일을 하면 악한 과보가 온다. 그리고 도를 닦으면 깨달아 생사를 초월한 경지에 이른다는 사실을 믿지 않는다. 사람이 죽으면 다음 다음 세상에 다시 태어나고 은혜를 베풀면 복이 된다는 것을 믿지 않는다. 그들은 선악에 대한 인과의 도리를 믿지 않고 그런 것이 도대체 어디에 있느냐고 믿으려 하지도 않고 있다. 깊이 헤아리고 생각하며 온갖 나쁜 일을 멀리 해야 할 것이다. 그리고 착한 일을 찾아 노력을 아끼지 말아야 한다. 애욕과 영화는 결코 오래갈 수 없다. 언젠가는 내게서 떠나가고 말 것들이기 때문이다. 참으로 이 세상에서 즐길 만한 것은 아무것도 없다. 무량수경은 말한다. 하지만 모든 사람들이 잿빛 영혼을 가진 것만 같다. 모두가 삶에 중독되어 있는 것 같다. 환상에 빠진 자가 현실을 보지 못하듯 현실에 빠진 자는 삶의 의문을 품지 않는다. 오히려 나에게 충고한다. 너 자신을 괴롭히지 말라. 마음을 편히 가져라 하면서 말이다. 하지만 긴 인생 전체를 세속과 현실의 문제만을 좇으며 살아가는 사람은 없다. 고즈넉한 저녁에 인생의 길은 이것뿐인가 라며 묻는다. 또 탐욕과 우성 종족 번식이 모든 책임의 결말인가? 하며 되뇌인다. 이처럼 진리의 열병을 한 번이라도 앓은 자에게는 치유란 존재하지 않는다. 결국 누군가는 젊은 날에, 누군가는 노년의 날에 선택하게 될 터이지만 늦고 빠르고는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다. 가끔은 먹고 사는 현실의 각박함과 일상의 분주함에 초발심의 설렘은 사그라들기도 한다. 하지만 결코 온전히 사라지지 않는다. 그것은 기억의 깊은 심연에 잠자고 있다. 어느 날 생각지도 못한 순간에 불현듯 찾아와 당신의 내면을 흔들어 놓는다. 하지만 초발심의 부름에 응답하기로 마음먹는다 해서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것은 아니다. 무엇을 어떻게 시작해야 하는지 알지 못하는 막막함이다. 어릴 적에는 어른 말을 신뢰한다. 어른들은 오래 산 만큼 당연히 지혜롭고 도덕적일 것이라 믿기 때문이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 어른들의 말 중에 언제나 그들의 이익의 문제도 결부되어 있음을 알게 된다.
특정 종교에서 그 종교의 교리와 믿음만이 유일하게 진실이라고 강조하는 것은 실제로 그러해서가 아니다. 그들이 그것으로 먹고 살기 때문이다. 이것은 정치에서 자기의 정당만이 정의롭다고 주장하는 것과 똑같은 현상이다. 여기 이곳에 죽음의 그늘에서 일어서는 올바르고 합리적인 희망의 시간이 따로 존재한다. 그렇다고 믿음의 종교를 선택하라고 말하는 것은 아니다. 그것은 곧 나는 누구인가? 하고 조용히 내 안으로 걸어 들어와 나 자신에게 직접 물어보는 일이다. 눈을 감고 조용히 그리고 가만히 물어보는 것이다. 나는 종교의 노예가 아니라 그들의 주인으로서 그들 종교인의 말을 참고해야 한다. 그들의 부족함을 지적해주고 감싸주며 과학적이고 이성적으로 옳은 방향을 제시해야 한다. 침묵의 명상이 영혼을 쉬게 하고 풍족하게 한다면 선은 통찰력과 깨달음을 향한 걸음마일 것이다. 하루 한 2시간의 명상으로 죽음을 극복하고 초월할 수 있다면 우리는 지금 이 시간부터 시작해야 할 것이다. 더구나 깨달음을 얻을 수 있다면 더욱 그렇다.